산이, 연이, 오늘도 좋은 아침. 하루를 힘차게 즐겁게 잘 보내자. 산아, 잘 잤지요? 우리 산이 코 잘 잤지요? 우리 연이도 코 잘 잤지요? 신나게 보내자. 오늘 하루도 산이야. 우리 산이도 산이 연이 화이팅이에요. 우리 연이 산이 화이팅이에요. 왜? 아이고, 왜 연아? 연이가 왜요? 왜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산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우리 연이 산이 이쁘네. 우리 산이가 이렇게 이뻐요. 우리 아들. 우리 연이도, 우리 연이도 너무너무 이뻐요. 여러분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힘찬 하루 잘 보내세요. 화이팅이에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 이따가 봐요.